10억이 넘으면 거의 상위 10% 아니겠나. 그 정도 되면 진짜 작은 부자는 된다. 그런 사람들이 둘이 열심히 모으면 연 3천만 원 정도 저축 가능하잖아요. 저는 6에서 7% 운용을 한다면 10년마다 더블 나잖아요. 7% 성과면. 거기다가 매년 적립금이 3천, 또 둘이 10년 열심히 모으면 제 생각에는 거의 10년 더 하면 5%도 가능하지 않냐.
세계적인 투자 구루들이 한 40년간은 저금리, 저물가 시대였다면은 이번에 뭐 세계 블록화, 뭐 코로나 이런 이슈로 인해서 앞으로는 상당 기간 중금리, 뭐 중물가 시대가 온다 이렇게 얘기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뭐 주식이나 채권보다 금이 약간 좀 매력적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금은 좋아하는데 그분들의 전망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일단 금을 좋아하는 이유는 미국 달러 패권이 약해지기 때문이다. 이건 동의. 왜냐하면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 때 러시아 외환보유고를 동결했잖아요. 외환보유고라는 게 전쟁이라든가 불황 등에 대비해서 정부가 가지고 있는 일종의 저금인데 그 저금을 인출 못하게 한 거니까, 러시아가 아무리 나쁜 나라지만 미국의 달러가 동결된다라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좀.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달러에 대해서 공포감을 느낀, 미국 달러가 저거 언제 동결될지 모른다는 공포감을 느낀 사우디라든가 중국 같은 나라 또는 요새는 브라질까지 그렇게 해서 전부 다 블록화로, 저쪽은 이제 위엔화 블록으로 가는 것 같은데, 위엔화 블록으로 가게 되면 외환보유고에서 차지하는 달러 비중이 계속 줄거든요. 그러면 투자자들 입장에서 아, 달러가 계속 강세는 아니겠구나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기대가 장기 요인이겠지만 그런 기대가 부각되면 위엔화가 그러면 앞으로 커지냐 하면 그렇게는 안 보거든요. 왜냐하면 마윈 회장님 지금 어디 계세요? 일본에 있잖아요. 예, 중국 최고의 부자조차도 자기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 못하고 자기네 나라 못 사는 그런 정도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그럼 달러 팔고 위안화 갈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다만 있는 건 결국 그러면 다른 대안이잖아요. 유로 하나 금이지. 그런 차원에서 금은 뭐 헤지 차원에서 충분히 괜찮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중물가 중금리로 갈 거라서 달러가 약세다? 뭐 금이다? 이거는 좀 저는 이해가 안 되고요. 두 번째, 전 세계가 다 고령화로 간대요. 고령화로 가게 되면 우리가 아까도 몇 번 이야기했지만 일단 경제 전체의 활력이 떨어질 거고, 경제 전체의 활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생산성의 향상 속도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여기 말고는 살 길이 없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볼 때 R&D 투자나 이런 것들은 계속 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금리가 내려가거든요.
왜냐하면 저축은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노후를 대비해서 다 저축은 늘려놓는데 소비는 아까 위축된다 그러죠. 과잉 저축이 생기고, 그리고 생산성의 혁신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들만 이루어진다고 하면 생산성이 혁신되면 단위당 생산 비용이 줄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물가가 그렇게 막 세게 올라갈 거냐? 그러면 저물가 저금리로 가는 거지. 노령화, 고령화라는 게 물가 상승으로 간다라는 또는 금리 상승으로 간다라는 연결 경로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중금리 또는 중물가라는 전망 자체에 대해서 동의하지도 않고, 그런 전망들이 제기된다고 하면 채권 사야 되는 거지 차라리. 저런 식의 중장기, 초장기 전망들을 내놓으면서 사람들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저 사람들은 죽고 난 다음에 자기 평가받을 일 없으니까 저렇게 장기 전망하는 거지. 그런 걸 뭐 믿을 필요가 있나. 우리는 당장 눈앞의 일도 힘들어 죽겠는데 30년, 뭐 20년 이런 이야기는 저는 그냥 그거는 재밌는 스토리텔링에 불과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약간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 이 암호화 자산 어떻게 보세요?
이번에도 또 문제가 생겼잖아요. 바이낸스 사태도 그렇고. 저는 이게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이 화폐를 결국은 옛날에는 각 지역마다 화폐를 다 만들었는데 결국 중앙은행이 독점하고 그걸 가지고 정부가 권위를 가지고서 그 화폐를 법화로 만들고 또는 피아트 머니, 신용화폐로 만드는 과정이 출현했던 것을 완전히 무시할 수 있는가. 도대체 뭐 세계 최대의 거래소라는데 거기가 미국한테 지금 두들겨 맞고 있는 거 봐도 그렇고, 또 미국이 제기하고 있는 증권감독위원회가 제기하고 있는 그런 근거나 이런 게 뭐 얼토당토 안 하는 이야기 같잖아요. 사실은 그런 이야기는 아닌 것 같잖아요. 내부자 거래 의혹도 많고 자전도 많이 한 것 같고, 그런 거 쭉 보고 있으면 아이고 이거 야, 이게 그 신뢰할 만한 신뢰를 얻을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달러도 러시아 외환보유고 동결하는 거 보면 믿을 수가 없는데, 그럼 비트코인을 믿을 수 있냐? 이더리움을 믿을 수 있냐? 이렇게 물으면 글쎄. 그러면 이런 자산들을 저는 뭐라고 부르냐면 얼터너티브 에셋, 대체 자산. 그래서 전체 시장에 있는 그런 주식이나 채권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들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약간 옆에서 어떻게 보면 틈새를 노리는, 그리고 또 장기간에 걸쳐서 신뢰를 꾸준히 얻어나가다 보면 결국 또 기회가 닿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포텐을 갖고 있는, 그렇게 쭉 설명을 하다 보니까 저는 그림이 딱 떠오른다는 거죠. 그림이 그렇잖아요. 작가 돌아가시고 나면 값이 오르거든요. 그리고 생존 작가 그림에 대해서는 세금도 안 내요. 네, 그러니까 희소성과 이 사람의 명망, 재부각, 누군가가 이 사람을 알아줄 거라는 어떤 기대, 그러면서 또 환금성도 적절히 있고요. 근데 사자 팔자 가격 차이는 엄청 크죠.
그 전형적인 또 그 그림마다 다 또 예술성, 작품성에 대한 대중들의 인식이나 평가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서 또 크리스티나 뭐 이런 데서 거래소도 있고 사실상 이런 걸 보면 되게 비슷하다. 그래서 이런 시장의 특성이 뭐냐면 신뢰? 예, 그래서 제가 잘 아는 우리나라의 교수님이 되게 유명한 화가하셨는데 그 그림이 요새는 100만 원도 안 해요. 옛날에 1000만 원 넘고 수천만 원 했는데 왜? 추문에 연루됐어요. 그 살아계시지만 그분의 평판이 추락하는 순간 그러니까 그 유화를 만드는 데 들어간 그림값 100만 원에 거래돼요. 그런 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은 이제 만약에 또 이분이 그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혐의가 부당한 것이었고 또 결백함이 밝혀지면 또 가격이 확 급등하겠죠.
그렇겠죠.
이해되세요? 자, 그러니까 이런 대중의 평가와 신뢰에 달려있는 자산인 거죠. 그거를 신뢰를 어떻게 할 거냐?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하나는 역사 속에서 꾸준히 계속 성장하고 뭔가 가치가 보존되며 그리고 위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자리에 올라가던가 달러처럼. 그리고 또 하나는 강한 권위를 가지고 있고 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강한 조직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주체, 국가겠죠. 그런 데가 이걸 또 뭘까요? 강제력을 가지고 이것을 인정받게 만들던가. 그러니까 이 둘이 실패하면 아르헨티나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는 금화 은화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는 비트코인 감안해 볼 만하죠. 근데 안정적이고 정부가 신뢰할 만하며 재정이 신뢰가 높은 그런 나라에서 이걸 그러면 법화로 쓸 거냐? 좀 다른 문제잖아요. 그런 정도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대체 자산의 한 부류로서 방금 말씀하신 이벤트가 발생할 때는 수요가 발생할 수 있다. 그 정도로만.
피카소 그림이 될지 아니면 뭐 이름 없이 사라진 화가의 그림이 될지는 아직 모르겠다. 그래서 그냥 달러가 약해진다 싶을 때는 아니 저는 뭐 그림도 사지만 저도 그림이 있거든요. 그림도 사지만 비트코인도 좀 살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나라 상위 10% 부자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진짜 약간 우리가 이제 유튜브나 특히 약간 좀 유튜브의 병폐인 것 같긴 한데, 뭐 50억 부자도 약간 명함을 못 내린 것 같긴 해요. 뭐 100억 부자, 엄청난 자산가들 많이 나오잖아요.
아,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진짜 부자의 기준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이걸 세 가지로 구분하는데, 자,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흙수저. 흙수저는요, 부모님의 노후와 생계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사람. 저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제 아들들은 저한테 이제 노후에 대해서 돈을 안 대주겠죠. 그러나 저는 지금 취직한 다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벌써 한 30년 동안 계속 용돈 드리고 있거든요.
야, 효자시네요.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아무튼 <laughs> 어머님 건강하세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흙수저인 거고요. 이제 동수저 정도 되면 뭐냐 하면, 그 쿨한 사이. 나 공부는 시켜줬는데 그 다음은 네가 알아서 해. 쿨한 사이. 그러면 부모님에 대해서도 신경 안 써도 되지만 또 시집 장가 갈 때도 부모님이 네가 알아서 해야지 왜 우리한테 자꾸 그런 것까지. 네가 먹고 살게끔 내가 도와줬으면 됐지. 여기서 네가 집장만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나 할 돈 없다. 나 그걸 주는 순간 나의 노후 설계가 무너진다. 이게 동수저. 은수저는 이제 알죠. 집장만 하거나 결혼할 땐 집에서 좀 보태주는 거. 자, 그럼 금수저는 뭘까요? 상속세 걱정을 하시는 분이 금수저죠. 그러면 상속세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애가 2명이고 부인 살아있다고 하면 30억까지도 그렇게 상속세 문제는 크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상 레벨 정도가 돼야 금수저. 그리고 거기는 시집장가 갈 때 증여세 내고 뭐 돈 증여 몇 억씩 해주고 또는 뭐 또 특히 그 자금 조사 이런 거 출처 조사해 보면 이모 삼촌들이 막 빌려주는 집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사해 보면 재밌어요. 이모 삼촌 외삼촌이 빌려줘요. 집 살 때 자금 내역 증명하잖아요.
네.
그거 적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모 삼촌들이 돈을 몇 억씩 줘요. 자기 애가 조카한테.
왜 그럴까요?
돈이 많으니까. 그리고 서로 돈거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쪽 엄마가 또 동생, 남동생, 여동생.
약간 크로스로 이렇게.
그게 부자잖아요. 그게 부자거든요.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에서는 20만 가구 안쪽. 우리가 2천만 가구인데 상위 1%. 물론 서울에 많으니까 많이 보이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뭐 나와서 아, 자기 부자예요 막 그러면서 몇억 부자라고 막 그러사는 분들 많은데 나중에 이렇게 들어보면 평가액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비상장 주식이라든가 아니면 토지라든가 유동성이 좀 없는 <laughs> 토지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가 가치평가에서 몇억 이러는데 그런 거는 사실 저는 정확하게 순자산의 그 계산을 할 때 어렵지 않을까. 저도 그림 하나 있는데 이거 얼마 안 주고 샀어요. 굉장히 싸게 샀죠. 근데 예를 들어서 저는 마음의 꿈을 꾸거든요. 아, 이 작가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큰 평판을 얻으셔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게 10배 오르면 얼마가 될까? 아니, 그런 생각 하잖아요.
하실 수 있죠.
네. 근데 그거를 가치평가하면 안 되잖아요. 그냥 0이죠.
그렇죠.
남한테 못 파니까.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의 가치평가를 하면, 엄밀하게 하면 우리나라 정말 100억 부자, 200억 부자 그렇게 많냐? 저는 그건 허장성세가 많다. 자기가 돈 번 거 자랑하는 사람이 많은 거지. 실제 그렇게 정말 많냐? 정말 그렇게 많으시면 제가 그렇게 밥 사고 다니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밥을 많이 사시는 걸로 이거 통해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진짜 부자는 만날 때마다 밥 사는 사람이 부자지.
<laughs> 그렇긴 하죠, 사실.
뭐 사면 뭐 한 번씩 그건 부자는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나라의 부자가 정말 정말 serious하게 많다 이런 생각들 안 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현실적인 부자 순자산 기준 한 얼마 정도 될까요?
30억.
30억 정도.
그러니까 그때부터 고민한다니까. 상속세 가지고 형제들끼리 싸움도 날 수 있을 정도의 자산은 한 30억 아니냐, 순자산 기준. 굉장히 큰 거죠.
그렇다면 그건 약간 좀 금수저나 은수저에 해당되는 것 같고, 제가 들어보니까 약간 일반적인 사람들 10%?
네. 10%. 네, 그러니까 9억 7천, 9억 3천 사이인데 9억 정도 넘으면 거의 10%.
거의 10억이네요.
그러니까 10억이 넘으면 거의 상위 10% 아니겠나. 그 정도 되면 진짜 작은 부자는 된다. 아까 이야기했던 은수저. 시집장가 갈 때 그래도 뭐 몇 억씩 주지 못하더라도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먹고 애가 취직하고 난 다음에 생활비나 이런 거는 엄마 카드 쓰고 <laughs> 모든 돈은 저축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는 집도 꽤 있잖아요.
아, 어.
그런 정도는 가능하잖아요. 사실은. 또 듣고 보니까 그럴듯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집들이 되는 건 상위 10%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순자산 기준으로 한 10억 정도다.
10억 안 되죠. 작년 데이터를 정확하게 봐야 되겠지만 10억 안 됩니다. 10억 안 되는데 그래도 개념상.
9억 얼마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뭐 30억, 10억 이런 게 계산이 편해서.
그렇죠. 계산이 부르기도 편하고.
예, 그리고 20%는 5억인가 그렇고요. 팍팍 내려갑니다. 그리고 50%가 2억인가 뭐 그렇고요. 그리고 1인당 중위값 이런 거 계산하면 1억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가계 기준. 그래서 1억 만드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죠. 아, 힘들어요.
그 정말 힘듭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뭔가 흙수저나 동수저가 약간 이상적으로 누구나 다 꿈꿀 수 있는 자산 수준이 10% 정도, 한 9억 얼마, 10억 정도?
그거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나. 두 가지를 하면 되잖아요. 첫 번째, 맞벌이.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 또는 평생을 같이 할 파트너 뭐 좋습니다. 그죠? 동성애인도 좋고요. 결혼한 사이도 좋고요. 아무튼 그런 사람들이 둘이 열심히 모으면 연 3천만 원 정도 저축 가능하잖아요. 왜냐하면 1인당 우리나라 중간값 임금이 연 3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정도 연봉은 아시는 것처럼 세금이 가건세가 없거든요. 그러면 4대 보험만 뭐 좀 하면 되니까. 그러면 잘하면 둘이 맞벌이 한다 치면 연 3천만 원 모을 수 있는데, 그렇죠.
한 명 걸 다 모으는 거군요.
한 명을 모으는 거죠. 아까 했던 그 전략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한 명을 다 모아서 연 국민연금처럼 한 6에서 7% 운용을 한다면 10년마다 더블 나잖아요. 7% 성과면. 거기다가 매년 적립금이 3천, 또 진급하면 3,500, 4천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둘이 10년 열심히 모으면 제 생각에는 거의 5억은 확실히 넘지 않냐. 그럼 벌써 상위 20%. 10년 더 하면 5%도 가능하지 않냐. 13억 7천이거든요.
어,
거기 벽이 되게 커요. 거기서부터 5%부터가 힘듭니다.
5%면, 상위 5%면 100만 가구인데, 와, 이건 가능하잖아요. 그럼 전 가능하다고 봅니다. 서울에 참고로 아파트 중간값이 9억 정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서울에 150만 개의 아파트가 있으니까 뭐 이거 너무 차이가 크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이 많은데, 아시겠지만 서울의 자가보유자, 아파트 자가보유자는 150만 호의 40%.
아,
예, 그래서 60만 가구 정도만이 서울의 자가보유로 아파트를 갖고 있습니다. 예, 다르게 이야기하면 서울의 아파트를 내 집을 갖고 계시는 분은 이미 중산층은 아니고요. 60만 등이니까 상류층이고 한 3%, 4% 사이.
되게 높네요.
그렇죠. 100만 등이 5%니까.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울의 아파트를 가진 누가 이러면 상류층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생각보다 그렇게. 자꾸 더 나가서 더 뼈를 때리자면 전세, 예, 그거 다 서울 수도권 이야기입니다. 지방 가면요, 집 아니면 월세밖에 없습니다. 전세 거의 없어요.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집값이 싸니까. 굳이 그렇게 <laughs> 전세 잘 안 하거든요. 월세로, 거의 월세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만 전세 비중이 40% 나와요. 전체 그 주거 형태 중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세 문제도 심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문제 지적하실 분이 많긴 한데, 저는 항상 요새 이럴 때마다 느끼는 게 우리나라의 화제는 서울 수도권에 있는 상류층이 너무 독점하는 경향이 있고, 그러다 보니 재테크나 이런 것에서도 비현실적인 이야기가 너무 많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3천만 원씩, 연 3천만 원씩 저축을 하고 그다음에 한 6% 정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6에서 7%는 국민연금 따라 투자는 다 공개되어 있거든요.
연봉. 그렇죠.
국민연금 포트폴리오가 다 공개되어 있으니까 얼마든지 따라할 수 있거든요.
그 정도 20년 정도 하면은 상위 10%. 그죠?
예, 근데 이제 둘이 맞벌이 하면서 5년 정도는 육아휴직했다. 그러면 15년이잖아요. 사실 그 돈을 모을 수 있는 게 그래도 가능하지 않냐. 왜냐하면 복리니까.
아,
그래서 처음에 1억이 힘들어서 그렇지. 왜냐면 한 3년 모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거 지나고 난 다음에 1억 되면 2억 되는 건 생각보다 훨씬 쉽고요. 5억이 또 10억 되는 것도 생각보다 쉽거든요. 이제 거기서 올라가는 게 어렵긴 한데, 그래도 경기라는 게 3년 주기로 좋았다 나빠졌다 좋았다 나빠졌다 할 때 이렇게 국민연금 스타일로 rebalancing, 그러니까 비율 맞추기, 투자의 목표 비율 맞추기만 하셔도 1년에 한 번만 해도 성과 그 정도는 충분히 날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보니까 프리즘 투자자문 앱에 보니까 그 다양한 상품이 뭐 아까 연금저축, 뭐 IRP, 그 다음에 ISA, CMA 등이 있는데 다 보니까 뭐 성장형 그런 식으로 있더라고요.
예. 중립형, 저는 이제 중립형 기준으로 말씀드렸고요. 성장형은 이제 그보다 더 높은 국민연금 이상의 성과를 추구하는.
그게 한 7% 이상 기대 수익률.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연금 따라 투자라는 거에 가장 잘 맞는 건 중립형이라고 봐야죠. 중립형은 목표는 뭐 한 7, 8% 정도를 하면서 한 10년에 한 번만 마이너스.
대신에 이제 성장형 같으면 그보다 더 높은. 이제 국민연금 기준으로 해서 만든 거니까요.
그럼 그 보니까 자산 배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장형, 중립형이라고 한다면.
뭐 성장형은 아무래도 주식이나 금 비중이 많은 거고요.
네.
중립형이면 좀 밸런스 있고, 안정형 같으면 이제 채권 비중, 현금 비중 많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앱을 통해서도 바로 실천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셔서 나의 그런 투자 성향을 잘 보시면서 성장형 할지 중립형을 할지.
네.
네.
다음에 왔을 때는 저 한 달 동안 성과가 몇 퍼센트 났는데 이게 왜 그렇습니까?
네네.
라고 질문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가입하라는 걸로 <laughs> 인식을 하고.
아니 지금 가입도 안 하고 말이야 이러면 안 되죠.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그 투자자문 앱에 연금저축, IRP, ISA 이건 이해를 하겠는데 CMA 상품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뭐 그냥 그 일반적인 일반 증권계좌입니다.
일반 증권계좌.
일반 증권계좌 나누면 이제 이자 나오는 거 받잖아요. CMA 계좌 이런 데서 이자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현금 놔두는 이자 받는 계좌들도 다 됩니다.
그걸로 이제 똑같이 자산 배분 투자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죠. 뭐 세금은 다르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거는 절세 계좌는 아무래도 세금을 우대를 받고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건 뭐 세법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저희가.
예, 그러니까 순서가 아까 했던 것처럼 연금저축, 그 다음에 IRP, ISA, 그 다음에 CMA 계좌 순서로 재테크를 중요도의 순서입니다.
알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이 네 개는 꼭 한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아우, 뭐 우리나라 경제가요, 죽었다 살았다 해요. 3년마다 다 망했다, 또 전부 다 또 슈퍼 사이클이다 그러거든요. 그런 사이클에 잘 올라타시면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다 거꾸로 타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문제가 왜 그러냐면 결국은 그 집단 심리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게 문제죠.
사람들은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종 집단 또는 peer group pressure라고 하는데요. 사람들 하는 걸 따라가는 게 되게 안전하고 편안해 보이는 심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막 인스타나 이런 데다가 수익률 계좌 인증하고 이번에 수입차 샀다고 막 열쇠 보여주고 막 이러면 확 넘어가거든요. 저 어떻게 해서 저렇게 됐나 따라하거든. 네, 그런 식으로 따라해서 투자가 안 나온다, 성과가 안 나온다는 걸 배웠으니까 이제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가장 운용을 잘하는 연평균 수익률 6.3을 기록하고 있는 국민연금을 나의 피어 그룹으로, 나의 또래 집단으로 만들어서 거기를 따라 투자해 보시면 어떤가 생각해 봅니다.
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개인이 만약에 내가 뭐 종목을 다이나믹하게 투자하고 싶다, 투자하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연금 저축이라든지 우리가 장기적으로 꾸준히 뭔가 불려야 될 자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넣어보시고 실제로 이제 뭐 내가 해봤는데 내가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잘 안 나와. 그러면은 여기 비중을 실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하나에 몰빵하기보다는 이렇게 분산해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홍춘욱 박사님 나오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한번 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